아이들이 꿈꾸는 수학여행 지원 사업은 소규모 학교의 학생들이 경제적인 이유로 수학여행과 같은 체험 활동을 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여 학생들의 권리를 보장하고 학부모의 부담을 줄이며 교육 격차의 해소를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소규모 학교의 경우에는 학생 수가 적어 일 인당 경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많은 학교에서 수학여행을 실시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 학습할 기회를 놓치기 때문에 수학여행 경비를 지원하여 모든 학생들이 평등한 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원 대상은 포천시 관내 재학생 이백 명 미만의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학교 규모에 따라 차등 지원되며 백 명 미만 학교는 최대 천만 원, 이백 명 미만 학교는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지원하게 됩니다. 수학여행 지원 사업을 통해 소규모 학교 학생들이 경제적인 부담 없이 수학여행에 참여할 수 있게 되면 다양한 체험을 통해 견문을 넓히고 교육적 성장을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학부모의 부담을 줄여 가계의 안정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학교별로 학생 수가 다르기 때문에 지원 금액을 균등하게 배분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 학교에서는 여전히 추가적인 비용 부담이 발생하고 있어 이에 대한 보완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향후에는 지속적으로 사업 성과를 평가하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더 많은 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 범위를 확대하고 지원 금액을 현실화할 계획입니다.